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 가정법 두 번째 시간으로 가정법 실전 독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성문 기본 영어 자, 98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그 당시에도 얘기했지만 가정법의 기본 개념을 확실하게 암기를 하고 나서 이 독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가정법은 앞을 봐도 뒤의 모양이 시제가 떠오르고 뒤 문장 주절을 봐도 자, 부사절 가정법이 떠올라야겠습니다. 자, 98페이지 가보겠습니다. 1번 Life is not all pain. 자, 인생은 아닙니다. all은 강조야. 전부가 그냥 인생은 아닙니다. 그렇게 pain, 고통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는 bitter, 아주 쓴 disillusionment. 자, disillusionment는 환멸이야, 환멸. 정말 싫은 거죠. 정말 아주 bitter, 아주 쓰게, 심하게 싫은 환멸도 아닙니다. If it were, 가정법 과거죠. 현재를 가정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이 그렇더라면, 그럼 그렇다면 뭐야? 환멸스러우면 앞에 걸 받는 거죠. Life would be unbearable. 인생은, life, 인생은 would be, 가정법 과거입니다. would be니까 unbearable, 견딜 수 없을 것입니다. 자, bear는 견디다인데 able, 견딜 수 있는 able, 형용사가 되고 un, un이 되면 동사를 또 뭐야, 어떤 단어를 부정하는 거죠. 이렇게 단어 앞에서 자, un이 부정시키죠. 자, 이렇게 뭐 몇 가지 더 있죠. 자, im이 있고 un이 있고, 그쵸? 뭐 이렇게 un이나 im이나 이렇게 나오면 다 뭐가 된다? 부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not worth. 자, be worth ing죠. 가치가 없습니다. 가치가 없게 됩니다. living, 살아갈 be worth ing. As we grow older, 그때 우리가 grow older, 나이를 더 먹어감에 따라 또는 먹었을 때 상관없습니다. We learn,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To accept, 받아들이는 것을 philosophically, philosophically, 철학적으로 뭐를? The trials. 자, trial, 별표 3개. 자, trial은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trial. 첫째가 시도입니다. 시도. 두 번째 또 뭐 뜻이 있어 이게? 어떤 시련이야, 시련. 어? 세 번째, 어떤 법에 뭐라 그래 이거를? 아, 소송, 소송도 trial. 이렇게 세 가지는 알아야겠습니다. 여기서는 시련이야, 시련. 특히 S가 주로 많이 붙죠. Trials. 이렇게 S가 붙습니다.
그리고 hardship, 어려움들을 삶의 hardship. 자, we learn, 우리는 배웁니다. wisdom, 지혜를 from our errors, 우리의 실수로부터. 그래요. 실수를 무서워하지 말고 어떤 시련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2번 갑니다. Men are so much weaker. 자, 갑니다. 사람들은 are so much. 자, much 비교급 다음에 much 훨씬이야. 사람은 훨씬 더 약하기 때문에 than 누구보다 animal 동물들 때문에. 자, 2번이 중요한데 우리가 이제 구조를 배웠죠. 자, so that 구조야. So that 이렇게 이게 대단히 뭐뭐해서 뭐뭐 하다인데 제가 여기서 해석을 어땠죠? 제가 만든 건데 이거를 그래서라고 하면 우리나라 국어와 딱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 구조 SR입니다. 이 중요한 구조니까 잘 치고 나옵니다. SR. 자, 인간들은 너무 또 대단히 또는 훨씬 더 약하기 때문에 동물들보다. 사실 이거 so가 있기 때문에 much 안 써도 되는데 이중으로 갑니다. 그냥. 네, 그래서 they would never, 그들은 결코 have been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뭐 할 수 없냐면 defend, 방어할 수가 없습니다. themselves, 그 자신을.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리고는 keep, 유지할 수 없습니다. themselves, 그들 자신을 alive, 살아있게. 그래서 keep는 오형식이 되고 themselves는 목적어, alive는 목적보 형용사입니다. 목적보로 부사는 올 수 없죠? 만약에 여기서는 상당히 이제 중요한데, 왜냐하면 so that 다음에 이게 주어 동사만 온 게 아니라 얘는 어떻게 왔냐, 어떻게 왔어요? 어? 가정법이 왔죠. 주어 동사 이렇게 오고 이렇게 이런 아주 어려운 구조를 취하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얘만 온 게 아니라 뭐뭐 할 것입니다. 긴 가정법을 가진 긴 문장이 온 겁니다. 만약에 they had not found, 그들이 찾지 못했더라면, 가정법 과거 완료죠. 자, find out, 어떻게, how to make. 이번은 중요합니다. 중요하게 많이 나오네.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뭐로 쓰인다? 명사가 돼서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된다. 오케이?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된다. 이게 나왔죠? 전치사 목적어죠. Found out. 찾아내지 못했다라면 how to make, 어떻게 만들지를, 뭐를? tools, 도구들을. 자, 어떤 도구야? 자, to work가 tools 꾸미는 형용사 용법의 to부정사죠. 사실 이런 거 모르면 안 됩니다. 일할 가지고. 근데 중요한 게 to work with 되면 with가 반드시 나와야 돼. 자, 무엇을 가지고 쓰다. To write with야. 오케이? 그런 것처럼 전치사가 반드시 나옵니다. To work with 가지고. 그리고는 to fight, 싸워야 되는 가지고 그런 무기를 찾지 못했다라면 당근이죠. 인간이 그렇게 이런 도구가 없으면은 우리가 어떻게 곰을 이겨, 이씨. 어떻게 사자를 이기고, 씨.
자, 3번 갑니다. 엔스테인 또는 아인슈타인은 could have become. 자, 여기 가정법. 자, could have pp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죠. 자, 아인슈타인은 could have become 될 수 있었다. Very rich man, 아주 부자가 in short time, 짧은 시간에 if 만약에 he had been willing to. 자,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야. 자, 여기서 중요한 게 be 기꺼이 뭐뭐 하던데, 기꺼이 뭐뭐 하던데, 자, 우리 will에 대해서 한번 배웁니다. will. 자, will은 첫째가 뭐로 써요? 조동사죠? 미래 조동사. 두 번째도 뭐로 쓰여? 명사가 되면 의지가 돼. 의지. 어? 세 번째 또 명사가 되면 또 뭐가 있어요? 얘가 또 중요한 뜻이 유언장이야. 유언장. 4번이야. 얘 동사 되면 기꺼이 뭐뭐 하다야. 아, 이거 뜻이 되게 많네. 동사가 되면. 그래서 이 4번이 된 거여서 be. 영어에서 ing가 붙었다는 거는 얘가 원래 동사였다는 거야. 동사 원형이 붙으니까 기꺼이 뭐야. 기꺼이 자, to make. 자, 기꺼이 뭐 했다면 to make money. 돈을 만들다냐. 돈을 만들면 깜깜가. 돈을 벌다야. 벌려고 했다면 by giving 줌으로써 lecture. 자, lecture는 강의야. 강의하다가 giving lectures야. 강의를 함으로써. 그리고는 writing 씀으로써. 글 쓰는 거죠. 뭘 위해서? For newspaper. 신문사를 위해서. 뭐 그러나 he believed 그는 믿었습니다. 뭐 that을 대신 목적어죠. Wealth 부는 오직 only appealed 호소한다고 to selfishness 이기심에만, 이기심에만. 그리고 always 항상 tempted 유혹한다고. 누굴 유혹해? Its owners 그것의 소유주들을, 소유자들을 뭐하도록? 오형식이야. tempt 오형식이야. To abuse 그것을 남용하도록. 자, abuse는 남용하다 또는 학대하다야. 그래서 she abuses dog 그럼 그녀는 개를 학대하다야. 밥도 안 주고 때리고 꼬집고 패고. 4번 When you are looking for a job 그때 당신이 looking for 찾고 있을 때 a job 자, 직업을 끝났어. A job 그 직업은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대시 빠진 거에 명사 다음에 갑자기 뭐가 나오니까 주어동사. 이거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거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반성해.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자, 그 일은, 그 직업은 you can fill, 당신이 채울, 당신이 맡을 그 일은 주어 끊어. 이것은 종종 determine, 결정되어진다. 뭐에 의해서? by. what은 관계대명사죠. 그것, 그것입니다. 그것에 의해서. You know, 너가 아는 것에 의해서. 두 번째, how much, 얼마나 많이 you know, 네가 아는 것에 의해서 결정되어집니다. You may have heard, 당신은 아마도 들었을 것입니다. 가정법 과거련에 grown up. 자, grown up은 이미 성장한 거죠. 제가 얘기했죠. grown up. 이미 PP는 시제가 완료된 거니까 성인이야. grown up, adult야, adult. 성인들은, 어른들은 say 말합니다. I wish, 우리 배웠네, 배운 게 I wish I had learned. 나는 좋았을 텐데 I had learned. 내가 배웠었더라. 그러니까 배웠던 것이 이전 시제죠. 과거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시제에서 I had learned. 이거 너무 중요해. 이게 너무 중요해. 왜? 내가 이미 무엇을 배웠더라면, 그러니까 이미 과거니까 had learned that 그것을 학교에서. 또는 I wish I had. 내가 더 받았더라면 더 많은 교육을. 아시겠죠? 자, 5번으로 갑니다. Why? 왜 you may? 당신은 여기서도 자, 5번도 중요합니다. 이게 또 특수구문인데 why 다음에 갑자기 콤마가 나온 거야. 삽입이 나온 거야. 그래서 삽입 들어온 거야. 왜 you may wonder. 자, wonder는 궁금해하다 또는 놀라다야. 왜 당신이 아마도 궁금해한 것처럼 should 반드시 spiders 거미들은 be 될 수 있을까요? 또는 돼야 될까요? Our friends 우리의 친구들이 because 왜냐하면 they destroyed so 그는 파괴. 이제 they는 그들이 아니라 거미들이죠. They가 나오면 항상 뭘로 보지 마라? 사람으로 보지 말고 대명사로 잘 받아라. 많이 배웠어요. 그 거미들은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So 그렇게 많은 many insects 곤충들을. 그 다음에 insects 곤충들은 would make, 자 would 아마도 make it. 자, 일단 make는 오형식이죠. it이 목적어고 impossible이 목적 보어고 for us가 의미상의 주어고 to live가 진짜 목적어. 이게 연습 진짜 많이 했죠. 이게 확실히 한번 익히세요. 그래서 자, 곤충들은 아마도 make 만듭니다. it 그것이 불가능하도록 for us 우리에게가 아니라 우리가 to live 사는 것이 in the world 세상에. 아셨죠?
They would devour. They는 곤충이야. 그들은 would 아마도 devour. 자, devour는 개걸스럽게 먹다. 아주 엄청나게 먹는다. 아주 먹어치울 것입니다. All our crops. 우리의 모든 crops, 곡식들을. 그리고는 kill, 죽일 것입니다. 우리의 flocks, 동물들을 and herd. 근데 flocks는 엄밀히 말하면 닭이나 오리 떼, 그러니까 가금류 떼와 and herds. Herd는 herd, 말이나 소떼, 그러니까 우리의 가축 떼들을. If it were not for, 만약 그것이 없었더라면, 가정법 과거네요. 뭐 없었더라면 protection, 보호가 없었더라면, 뭐 무슨 뭐야? 이렇게 명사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 관계 대명사입니다. We get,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누구로부터? Spiders, 거미로부터 얻을 수 있는 보호가 없었더라면. 근데 if it were not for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건 암기해야 돼요. If it were not for는 이게 나중에 배웁니다. 다음 달에 배웁니다. But for야, but for 뭐뭇이 없었다라면 한 단어로 쓰면 without야, without. 오케이? OUT. 여러분, 이거 중요하니까 체크를 박박 해놓습니다. If it were not for, but for, without. 오케이? 자, 그래서 가정법 실전 독해 98페이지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 두 번째, 자, if가 없는 가정법을 배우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